딱 봐봐요. 그렇죠.
네.
그렇지. 잽, 잽 먼저 흔들어요. 빵! 바디.
오, 중심, 중심.
오케이. 가드 올려.
중심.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퍼. 그러다 맞는다 했잖아요, 제가. 흔들고 가드 올리고.
주먹 각선 툭툭 대고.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또 준비하고.
그렇지. 그 다음 거다.
들어가, 중심.
라이트.
그렇지.
퍼. 또 크잖아요. 좀 가볍게.
바로 앞으로.
왜 이렇게 흥분합니까? 가볍게. 턱 숙이고.
들어가.
그렇지.
잘하네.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넣었다 뺐다.
그렇지.
턱 숙이고. 바디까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
원투 바디.
기다리지 마.
레프트 바디 때려봐요.
그래.
오케이. 힘이 많이 들어가, 힘이 많이 들어가.
그래. 나이스.
원투 바디. 원투 바디.
올려야지.
그렇지. 양어까지 올려봐.
끝나는 데서, 끝나는 데서.
양어까지. 잘 되는 거예요. 원투 바디.
그래! 오케이! 아, 좋아.
원투 바디 때려봐요. 원투 바디.
툭 내고.
그렇지.
그래!
얼마나 좋아. 그렇지.
올려!
다시 흔들어. 오케이.
연결해.
아, 좋아, 좋아. 가드만 올려요.
그래!
아이, 괜찮아.
원투 들어가야지. 야, 좋아.
오른손 가드만 올려버려.
그렇지! 더 나가고, 하나야, 하나.
턱 숙여, 턱 숙여.
레프트 연결하고.
체력 자신 있으니까.
그래.
가드 올리고, 오케이, 좋아요.
앉았다. 앉았다. 던지지 말고.
잽, 잽. 잽, 잽.
그렇지!
그렇지.
다시! 오케이!
뒤로 빠져나간다.
들어가!
뒤로 빠져나간다고. 뒤로 빠지다가.
원투 들어가야지.
가드 바꿔. 왜 또, 왜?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힘을 밀리면 지친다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잽 줘봐요. 잽. 오른손 가드 왜 떨어져? 그렇지.
앉았다 가야지.
바디까지.
그렇지. 야, 바디하고.
오케이. 바디까지 가라니까요.
예.
양손까지
끝나는 데서.
바깥으로 흔들지 마요.
와.
힘 많이 들어가.
원투.
흔들고. 오른손 가드.
그렇지. 원투.
그러다 맞는 거예요.
그렇지. 다시.
뒤로 빠지지 말라니까.
오케이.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세 개, 세 개, 두 개.
안 돼. 그렇지. 야, 원투 들어가야지, 임마.
아니, 주고받고 하면 의미가 없어요.
에이.
몰아쳐야지.
다시.
블랙, 블랙. 지쳤어, 지쳤어. 지금 벌써. 로드 생각하시고, 오른손 가드만 올려봐요. 오케이. 하나하나 해봐요.
들어가. 원투 들어가야지.
뒤로 또 왜 밀려냐고요, 뒤로.
그래. 턱 당기고. 그렇지. 나이스. 들어가.
가드 올려, 가드.
아유.
걸어야죠, 왜. 힘을 빼라니까요.
원투.
힘을 빼고 치라니까요.
영광 원투.
왜 또 힘이.
원투?
하나하나씩 하라니까요. 가드 올리고.
원투?
왜? 잘하고 있어요. 시합 아니잖아요.
그래, 원투.
잘하는 거.
받아 올리고. 원투.
그렇죠.
받아!
오케이.
에이.
바디까지 가라고. 걸렸어. 그렇죠. 다시.
뚝! 그렇지.
가드 올리고 뒤로 왜 뒤로.
아래로, 아래로.
주고받고 하지 마요.
아래로 밀리지 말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때리고 빠지는 거야. 때리고 빠지는 거.
원투, 원투.
자신 있게 해봐, 자신 있게.
에이.
어? 배 10초. 배.
너가 해야지, 너가.
가드만 올려봐요. 배운 대로
그렇지, nice.
있는 것만 해봐요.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네, 앞으로 사용하고, 그렇지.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돼.
오케이.
기본이.
다음, 다음.
그렇지. 후까지. 그렇지.
아.
좋아요. 아, 좋다.
흥분하지 마.
아, 그렇지.
그래.
좋아요.
그래.
그렇죠. 좋아요. 지금 얼마나 좋아 지금.
연계시켜봐.
흔들 흔들.
그래.
라이트 괜찮아요.
좌우로 움직여.
때려도 돼요. 뒤로 밀려주지 말라니까요.
흔들어. 그렇지. 잡아야지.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 아유.
그렇지, 좋아. 그렇지. 바디까지 가봐요. 바디까지 가보라고요. 바디까지.
좋아.
그렇지.
좋아, 바로
그렇지. 좋아요. 또 빠지고. 넣었다 뺐다 하라고요. 넣었다 뺐다. 오른손 올려. 그렇죠. 오른손.
그렇지. 원투 들어가야지.
에이, 또 맞는다니까요.
그래.
뒤로 빠지다 맞는 거예요.
오케이.
다 그게.
좋아. 원투 들어가야지.
다들 빠질 거 확실히 빠지지.
아, 턱 땡기고, 턱 땡기고 몰라.
애매하게 빠지니까 그거 맞는 거라니까요. 그렇지. 자, 그렇지. 아래 아래 위.
앉았다가, 앉았다가. 좋아.
다시 가드.
있잖아, 엎어 있잖아, 엎어 있잖아. 그래, 원투 들어.
그렇지. 아래 위.
그래.
오케이.
흥분하지 말고.
좋아요, 좋아요. 아래 위 잘 돼 있어요.
가드 올리고 자세 유지하고.
아래 위.
오케이. 상상 씨.
아래 위. 가드만 올려요.
왔다 움직이고.
침대 내색하지. 그렇지.
받아.
자, 그렇죠.
무릎 쳐, 무릎, 무릎.
흔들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지치잖아요.
그래, 원투 들어가야지.
가드 올리고.
원투, 원투.
그럼 맞는 거예요. 그럼 맞는다니까요, 그러면.
걸어. 알았어, 잘했어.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뭐,
아,
지금 원투 바디.
얼마 안 남았어, 명아. 그렇지, 몰아.
한계가 있다고 그냥. 그렇지.
오케이.
힘을 빼요. 힘을 좀 빼.
좋아, 좋아.
아니, 힘을 왜 이렇게 빼요?
힘내고.
체력, 체력. 체력 자신 있는데 왜.
원투 움직여.
하던 것만 하라고, 하던 것만. 오케이. 가드 올리고.
그래, 원투 움직여야지.
또 뒤로 뒤로.
왜 이렇게 주먹을 밀어, 끊어.
뒤로 빠지시면 안 돼요. 왜 또.
그래, 원투 들어가야지.
체력 올리고 가드. 그렇죠.
그래, 한 번에.
좋아요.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바디! 라이트 바디! 다시, 다시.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One body.
마지막.
라이트. 그렇죠.
니가 해, 니가.
잘하는 거, 잘하는 거. 그렇죠. 좋아요.
그리고 바로 끝.
뒤로 밀려주면 체력 없다니까요. 오케이.
용아, 째본다, 째본다.
왜? 야, 40대 화이팅!
째본다.
가드, 가드 올려, 가드.
안 들려?
잽 보고, 잽.
그래!
에이.
좋아, 그렇지, 좋아.
형님 얼마 안 남았어요. 왜 해가지고 지금 또 왜 뒤로 자꾸 밀려주는 건데요?
힘내라.
그렇죠.
움직여, 움직여.
빨리 원투 잡지 말고 떨어지고 다시 one body. 라이트 바디 잘 때리잖아요.
예, 가도
오른손 끝나면 어떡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가드 올려, 가드.
잘라먹고 원투.
그렇죠. 빠질 때 확실히 빠지고.
엎어, 쓱 엎어, 쓱 엎어. 그렇지, 그렇지.
어이, 좋아. 오케이, 괜찮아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그렇죠, 좋아.
그래! 아, nice.
예, 10초, 10초, 10초.
Nice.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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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얼마 안 남았다.
오케이, 좋아. 라이트 걸어, 라이트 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라이트 걸어.
오케이.